바다 쪽도 되게 웅장한 느낌이었다라고 하면 여기는 막 진짜로 막 불로 다 지지고, 그리고 이 바랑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진짜 진짜 보스 비치 같은 느낌이야. 진짜 보스 비치. 나 미친년. <laughs> 무슨 생각해? 연비 생각. 그 일요일 날에 여러분 잭깨빈 스튜디오에서 다 같이 방송한 거 기억나시나요? 그러고 이제 새벽에 아바타 3를 보러 갔어요. 요즘 저의 몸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이미 방송 8시간으로 나는 되게 안압이 높아져서 머리가 아픈 상태였거든? 근데 이제 3D로 봤거든요? 아바타를. 되게 재밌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정말 재밌었다. 재밌었는데 그 안에서 난 그들과 함께 싸워서 나 정말 대신 싸워주고 싶었습니다. 중반부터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혼자서 이러고 있었거든. <laughs> 그러니까 내 옆에 2D가 앉아있었는데 2D가 나 우는 줄 알고 계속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야. 우나? 이걸로 운다고? 이러면서 나 우는 건 아니고 머리가 아파. 오늘 그래서 아바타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혹시 나는 스포 싫다 하시는 분 있나요? 저는 스포 싫어요. 아직 보러 가고 싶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 상관없습니까? 아바타 관심이 없다고? 헉, 진짜 왜? 난 아바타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일단 이 아바타 3를 보러 누구누구 갔냐면은 요렇게 보러 갔어요. 요렇게 앉아가지고 팝콘을 요렇게 먹어가지고 되게 웃겼던 거, 이제 가는 차 안에서 H는 아바타 1만 보고 아바타 2는 안 보고 나머지 멤버들은 아바타 1, 2를 다 본 사람들이야. 근데 잭깨빈이 아바타 2 기억나? 난 안 나. <laughs> 이러는 거야. 그리고 아바타 2를 보지 않은 H는 내용을 다 알아. 유튜브 봐와가지고. 그래서 H가 나한테 이제 막 근데 결말의 요 부분이랑 막 이런 부분은 뭐 어쩌다 나온 거야? 막 그래 마지막은 어떻게 끝나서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하나하나 알려줬거든. 하나하나 알려주니까 잭깨비 너는 그게 다 기억이 나? 난 안 나. 나는 스토리 있는 거 웬만하면 다 기억해. 이랬더니 잭깨비님 그래서 다른 걸 기억 못하는 거야. <laughs> 기억 저장소는 다 비슷한데 그래서 다른 걸 기억 못하는 거야. 이제 기억하지 않아야 될 것들을 좀 빼라. <laughs> 이제 잭깨비 나한테 야 그러면 2 내용 읊어봐 이래가지고 이제 내가 가는 차 안에서 내용을 이렇게 자라라라 읊고 갔는데 프리뷰로 그 유튜버 분이 설명해 주시는 거 나오던데? 그래가지고 와 역시 유튜브.
이제는 유튜버들이 <laughs> 이런 것까지 다 하는구나. 저는 1도 보고 2도 보고 3도 본 입장에서 일단 1은 대단함의 좀 끝이었어. 스토리 라인도 살짝 잘 만들었고 확실히 뭐든 1이 최고인 것 같아. 2는 웅장함의 끝이었어. 웅장함. 세 번째 불과제. 좀 화려해. 더 바다 배경인 거는 어떻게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화산 지형이 나오긴 하는데 되게 자금 나와. 되게 자금 나오고 결국에는 주는 바다임. 화산 쪽이 왜 나오냐라고 하면 바랑이라는 부족장이 이끄는 화산에서 살고 있는 부족이 있습니다. 얘네가 불을 써. 굉장히 화려해요. 실제로 이펙트들은 내가 봤을 때 바다 쪽도 되게 웅장한 느낌이었다라고 하면 여기는 막 진짜로 막 불로 다 지지고, 그리고 이 바랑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진짜 진짜 보스 비치 같은 느낌이야. 진짜 보스 비치. 나 미친년. <laughs> 다른 애들은 요렇게 걷거든? 걷는 것도 요렇게 걸어 보면은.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꼭, 꼭 보면은 이 네이티리가 바랑이랑 싸워. 여자 대 여자 이 완전한 그 싸움을 보여주는 것 마냥 둘이서 꼭 싸우거든? 굉장히 멋있어요. 둘이 싸우는 느낌이 되게 멋있음. 여기서부터 진짜 개큰 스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아바타 스포를 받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은 잠깐 나가 계셔도 됩니다. 일단 그 아바타 2에서 이 첫째가 죽어요. 첫째가. 아바타 3 시작할 때 보면은 네이티리는 갑자기 흑화예요. 얘 진짜 개빡쳐 있음. 인간들 다 죽여버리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사실 스파이더도 보기 싫어해. 장남 죽어가지고 스파이더도 막 쟤도 인간이다 막 이러면서 막 그런단 말이야. 이 제이크가 일단 <laughs> 졸래 웃겨요. 얘 진짜 사람 맞아. 얘 닌겐임. 또르뚜 막도라고 하는데 그냥 닌겐이야, 닌겐. 제이크가 항상 얘기해. 제이크 가족은 항상 하나다. 우리 항상 함께 있어야 된다. 막 이제 포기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는 제일 많이 하는 애가 포기를 제일 많이 해요. <laughs> 제이크가 포기를. 네이티리가 막 스파이더 막 죽여야 된다 이러거든요. 제이크가 나도 인간인데 그럼 나도 혐오스러워? 그러면서 우리 잘 생각해서 잘 해보자 이러니까 네이티리가 얘를 안 죽여. 마음을 다스린단 말이야. 네이티리는 내가 봤을 때 진짜로 도를 한 3번 닦았어. 제이크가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나중에 이 스파이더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되거든요. 얘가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을 진짜 무너뜨릴 수도 있는 큰 무언가를 가지게 돼. 그러니까 이 제이크가 갑자기 네이티리한테 죽이고 올게. <laughs> 안 되겠어. <laughs> 나 죽이고.
또라이색 이거! 이러면서. 근데 이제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 이 바랑이라는 부족이 나오는데 완전 이단아야. 원래 숲의 부족이었고 자기 부족이 있었는데 숲에 불이 붙으면서 싹 다 멸망을 해요. 근데 그랬을 때 A와는 우리한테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았다 이거야. 그래서 바랑이라는 이 여자는 A와를 혐오해, 싫어해. 그리고 졸래 무서움. 진짜 미친년이야. <laughs> 이제 건드리면 안 돼. 그리고 굉장히 영특해요. 보면 되게 똑똑해. 바랑이라는 이 인물이 숲에서 살다가 숲이 불 때문에 무너지는 걸 봤다 보니까 나는 그래서 불의 길을 걷겠어 라고 하면서 불의 길을 걸어. 그러니까 얘는 불을 만들 줄 알고 이제 불을 사용할 줄 알아. 그리고 이 아바타 세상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의 이제 그 하지 말라는 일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금속 관련 뭐 총 같은 거를 만지지 말라 이건데, 바랑 같은 경우에는 나 상관 안 해. 나는 다 해. 이런 느낌이거든. 그래서 초반에 나올 때는 졸래 무서워요. 진짜 그 초반 등장신이 수양대군 저리 가라야. 등장신은 수양대군 저리 가라. 진짜 멋있어요. 캐릭터 기깔나게 뽑아놨거든요. 캐릭터 진짜 너무 매력적이에요. 너무 매력적이고 정말 기깔나게 진짜 완전 진짜 미친년. 되게 똑똑한 미친년을 만들어놔서 굉장히 영특하고 굉장히 스마트해. 누구 잡아들이는 건 생각인데 얘가 문제가 뭐냐면은 그 장군이죠, 장군. 갑자기 장군을 만나더니 애가 뱅신이 돼요, 뱅신. 굉장히 나약해집니다. 이 장군이 바랑을 자기의 편으로 만들면서 총과 중화기를 주는 그 순간부터 이 바랑이 이끄는 불의 부족이 위압감이 사라져. 저는 사실은 감독이 노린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 아바타 내에서의 철칙이 있잖아요. 이제 그 금속으로 된 무기를 쓰지 말라는 게 철칙이잖아. 근데 그런 걸 쓰기 시작하는 그때부터 굉장히 이 위압감이 사라지는 그 느낌은 확실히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에 반해서 물의 부족과 이 네이티리 같은 경우에는 활이라든지 그리고 자기네들의 그 원래 잘하는 것들을 계속 쓴단 말이야. 이게 되게 VS가 되면서 여기는 되게 낮아지고 여기는 조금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좀 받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쉬웠어. 이 바랑이라는 사람이, 바랑, 사람이 아니지. 요 바랑이 있는 이 부족이 조금 더 위압적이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바랑과 네이티리의 싸움을 보면은 네이티리는 역시 그 엄마는 엄마구나. <laughs> 엄마의 저력을 보여준다 막 이런.
마지막에 그런 생각도 했음. 바랑이 아직 엄마가 아니어서. <laughs> 아들 한 셋은 케어반. 사실 네이티리는 아들이 셋인 거거든. 게다가 네이티리가 진짜 보살인 게 뭐냐면 사실은 셋째 딸도 자기가 낳은 딸이 아니라 원래 연구하던 그 연구원이 낳은 딸이고 스파이더도 자기 아들이 아닌데 키운 거 아니야. 스파이더까지 합하면 아들이 넷이야. 아들 넷에 딸 하나라고. 게다가 둘째는 진짜로 완전 금쪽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바랑이 <laughs> 아들들을 못 키워봐서 그런가. 왜 점점 나약해지네 막 이런. 근데 네이티리 마지막까지 와 역시 엄마는 다르다 막 이런 느낌. 역시 엄마는 엄마다. Mommy is mom. 굉장히 멋있었다. 네이티리 굉장히 강인하다. 진짜 엄마 위대했습니다. 재미는 있었습니다. 굉장히 재밌었고 살짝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스위트 홈이 초반 나왔을 때 와 진짜 정말 흡입력이 눈 깜빡하니까 6편까지 보고 있었거든요. 제가 그때 밤새가지고 봤어요. 6편까지. 아바타 1편이 그런 느낌이었다라고 하면 2편까지도 살짝 이제 6편까지 봤으니까 나머지 것도 봐야지. 이제서야 좀 눈에 들어오네. 와 근데 야 웅장하다. 재밌다. 근데 저런 부분 이런 부분 뭐 괜찮아. 근데 3편이 살짝 그 스위트홈 이제 2 됐을 때 <laughs> 근데 스위트홈 2가 CG가 좀 짜친 게 있어가지고 좀 욕을 많이 먹었는데 CG가 굉장히 좀 잘 된 그거보다 엄청 화려한 스위트홈 2였음. 아무튼 재밌게 봤다. 여러분 아마 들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사고를 또 하나 쳤습니다. 책상에다가 물을 그냥 쏟아 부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모니터들이 다들 제가 각도 막 조절하고 막 이러다가 보니까 다 요렇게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방송을 하는데 살짝 애가 왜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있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